진주평론 위클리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 부산일보 서부 경남 본부장을 역임하신 이선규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괴상합니다. 지금 눈비가 오고 지금 현재의 전국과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꼭 한 말씀씩 하시네.
바람이 불고 희한하게 지금 입춘 지난 지 오래됐는데 눈비 내리고 폭설이 내리고 바람도 뭐 엄청나게 심하게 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입춘 지났는데, 예. 중국, 우리 뭐 경남 이쪽으로는 뭐 그렇게 뭐 큰 피해는 없는데, 뭐 뉴스 보니까 막 폭설이 와가지고 뭐 교통사고 나고 난리 났더만요.
심각해요. 뭐 날씨가 지금 괴상한 날씨입니다.
이번 주 위클리 이슈는 이제 교육 관련해서 먼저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에서 학생보호위원회를 추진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경남 교원단체 총연합회 등의 교원단체들이 좀 반발을 좀 하고 있답니다. 이제 그 이유는 학생보호위원회 자체가 교권하고 학생 인권의 어떤 균형을 훼손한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즉각 중단을 하라라고 이제 이렇게 요구하고 나섰는데,
교총이 반반을 좀 하네, 그죠?
예, 교총이 반발을 하죠. 이제 이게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뭐 그런 그게 좀 있답니다. 그 현행 지역 교권보호위원회, 뭐 분쟁 조정제도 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요 어떤 기능들하고 조금 이제 중복이 된다는, 예, 좀 중복 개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상충이 되는 거 아니고 중복이 된다?
이게 이 자체가 뭐냐, 이 학생보호위원회 자체가 뭐냐면 학교 단위 학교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갈등 요소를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교육활동 보호, 학생 인권 담당자 등으로 구성된 학생보호위원회에서 이제 이걸 이제 문제 해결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게 주 내용인데, 교원단체나 이쪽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교원들의 부적절 언행을 심의하게 될 위원회가 심의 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될 경우에 교원에게 또 사과 및 재발 방지 약속 등을 종용하고 학생과 학부모의 치료, 뭐 심리 상담 지원 뭐 이런 걸 하게 되는데, 기존에 있는 부분과 조금 중복되고 상당히 이제 교권 침해를 할 가능성이 적지 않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참 학생 인권도 보호해야 되고 그 날로 추락해가는 교권도 보호해야 되고 참 어렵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교육 문제, 경남 지역 그 교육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조사를 보면 경남의 이제 인구 이동이 좀 상당히 심각하다라는 이제 그런 발표가 있었는데, 그 발표 안의 내용 중에 이제 경남 인구 이동의 15% 정도가 교육 문제로 이동을 한답니다. 타 지역으로. 그러다 보니까 경남 지역의 어떤 경남 교육 자체에 뭔가 좀 이렇게 새로운 변화가 좀 필요한 시기다. 그래서 이제 내부적인 뭐 요 부분은 이제 경남도 교육청에서 학생보호위원회라는 건 학생을 보호하겠다는 그런 차원인데, 뭐 그건 뭐 겉으로 봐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만은 경남 교육의 미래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과연 이런 게 또 시의적절한가라는 또 점도 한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 같아서 참 난제 중에 하나다.
그래서 계속 이제 이런 이제 뭐 위원회를 만들고 하는 것들이 뭐 기존 행정이나 이런 데 봐도 뭐 사실은 그렇게 뭐 위원회가 큰 역할을 하거나 어떤 뭐 방향을 설정하는데 어떤 큰 물줄기를 돌리는 그런 역할을 뭐 하지는 못하는, 네, 네,
잘 되고 있으면 순조롭게 가면 굳이 위원회에 있는 게 사실 필요 없는, 그죠?
뭐 그렇겠죠.
각종 제도적 장치가 필요 없는 뭐 이름도 보호위원회에서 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 분란 분쟁, 그죠?
네, 네,
직종 간에 내지는 종사원 간에 또 분쟁을 일으키는 그런 또 원인이 된다면
또 새로운 갈등 구조를 유발하는 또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저는 개인적으로 무슨 위원회 이런 것들을 자꾸 설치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썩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육의 단면을 보통 보는 것 같아서 참 씁쓸합니다.
예. 네, 그 경남도 교육청에서 학생보호위원회를 추진을 하는데 교원단체에서 상당히 좀 반발을 한다라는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사천공항 이거 일단 좋은 소식입니다.
이거는 이제 늘린다 이 말이죠.
예, 이제 저도 예, 진주에서 <laughs> 제주로 사천에서 한번 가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한번 가봤습니까?
취항편이 늘어나면서 예. 나는 옛날에 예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예, 아주 편하고 좋아요. 근데 멀리 안 가도 되고 좋습니다. 근데 그 뒤로 없어가지고 많이 없었죠. 예.
그렇죠. 뭐 아예 뭐 갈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5회로 증편되네, 그죠?
사천에서는.
주 5회로 증편되네, 사천진주가.
예, 주 3회, 근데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 하던 것을 주 5회, 월, 수, 금, 토, 일로 이제 두 편을 증편을 했답니다. 이건 이제 경남도에서 대한항공하고 좀 지속적으로 협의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 영향 아닐까요?
그래서
항공우주청 에? 우주청, 항공우주청이 사천 지역에 이제 입주를 하면서 거기에 따른 이제 경남도의 사천공항
음. 이제 들어오니까, 음, 음,
활성화 대책 중에 하나다.
음, 음,
근데 무게 이제 이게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용객 수잖아요.
음. 그 이용료가 많을걸요?
<laughs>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까?
이게 우리 경제, 지역 경제가 굉장히 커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공항 수요나 그래서 자기들이 제일 잘 알잖아, 그죠?
음. 공항 수요를 보면, 음, 음, 음.
항공사들이 수익이 안 나면 뭐 줄이는 거 표시하는 것이고, 예, 그렇죠.
또 철수하는 거 아닙니까?
눈치를 보고, 그다음에 뭐 그동안에도 경남도나 뭐 우리 사천시나 뭐 진주시나 그 취항항공사에 대해서 보조금, 육성 보조금도 주고 했잖아요, 그죠?
음, 음, 음,
그런데도 잘 안 되는 이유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용객
음,
항공교통을 활용하는 우리 시민들의 수고 경제성이죠. 경제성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달렸다.
음, 음,
앞으로 지금은 느린다 할지라도, 그죠?
음. 일단 뭐, 예, 반가운 소식이고요.
반가운 소식이죠.
뭐 저도 사천에서 제주도 한번 비행기 타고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해공항까지 가려면 우리가 1시간 한 30분 넘게 걸리죠.
한 시간 남짓 넘 걸리죠.
1시간, 예, 넘게 걸립니다.
네.
그래서 사실 외국 노선이 이제 취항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지역으로 봤을 때는 이제 교통 편의가 어느 정도 또 좀 더 나아졌다라는 측면에서는 좀,
김포간 노선도 서울간 사천 김포간 노선도 증편될 모양이죠.
네, 일단, 예, 예.
<clears throat> 진에어가 다니는 주 7회를 좀 늘린다. 이게 이제
일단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경제성이에요. 저게 항공사들이 돈이 안 되면 당연히 또 일하다 또 줄이고 하기 때문에.
그럼 일단 뭐 본부장님 말씀대로 우주항공청 들어오고 일단 서부 경남 지역 자체에 모든 이제 변화들이 조그만 변화들이 시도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주변으로 뭐 공항처럼 항공처럼 이런 부분들도 조금 편의도 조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뭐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KTX 타고 가도 3시간 반, 근데 비용이 비싸가지고 5만 원 넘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뭐 서부 경남 지역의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제주도 좀 요즘 제주도 뭐 관광객들 없어 죽는다 샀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뭐 지역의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는 것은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좋고, 지역민들의 뭡니까 교통 편익이나 뭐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바람직하고 한데, 이게 지속성이 있으려면 경제 사정이 좋아져야, 그죠?
예. 교통 편의 같은 경우, 이게 뭐
활용하는 이용객이 <laughs> 늘어나야 되는데,
서부 경남 뭐 지역 주민들께서 뭐 많이 이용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뭐,
일용객이 늘어 그리 되면 이제 그리 하려면 경제 사정이 주머니 사정이 툭툭해져야 그죠? 가정마다 직장마다 <laughs> 가정마다 직장마다 주머니 사정이 그래서 지역 경제가 중요하다.
아, 그래도 놀러 갈 돈은 또 다 있습니다.
지역 경제 기반이 중요하다.
일단 3월 30일부터 사천 제주 항공 노선이 주 5회로 정편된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정편된다. 반가운 일입니다.
반가운 일 다음엔 또 좀 안 좋은 일이 있죠. 이게 최근에 이게 그 하동에서 일어난 일인데 그 어떤 군인 사칭을 한 사기 사건이 일어났다 그러네요.
이게 요전에 강원도에서도 이게 한번 강원도인가 어디서 한번 그 이런 비슷한 유사한 사건이 주문을 어느 식당에다가 해놔놓고 아예 안 나타났던 <laughs> 노쇼를 해버리는, 예?
해놔놓고, 예, 예.
그래가지고 막 그 뉴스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러면 식당 업주들은 몇백 인분의 음식을 준비해놨는데 그 완전히 뭐 해버린 게 악질적인 범죄.
그래서 뭐 준비해놨다가, 야, 아주 이 악질이죠, 악질, 이거.
이거는 또 현금을 챙겨갔네, 그죠?
예. 그래서, 저 내용을 보면, 이제 물건을 대량으로 구매하겠다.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다 물품이 대리 구매, 자기가 직접 안 하고 좀 구매해주라.
해주라, 사주라.
예, 그러면 내가 대금 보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이게 속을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사람이 뭐 부대 군인이니까 부대 마크, 그다음에 뭐 관련 문서, 뭐 이런 걸 또 보여주니까 상인으로서는 또 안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써서 매출액, 세금이 결제를 대신하게 한 뒤에 자기는 물건만 챙겨갔다 이 말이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상인이 960만 원 결제 연락이 끊겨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경찰이 찾을 수가 없을까요?
좀 지금 아직까지는 뭐 그 관련한 연락이 뭐 끊겼다 하니까 뭐 업체도 예.
천막 판매 업장에 천막 60개를 주문했다.
예, 예. 그래서 일단 하동경찰서는 뭐 범행 계좌 추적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법원에 영장을 또 신청을 했고, 그다음 또 이제 추가적으로 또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또 대책 회의도 개최를.
계좌 추적해갖고는 답이 없겠고 제3자가 해준 거니까 그죠. 뭐 어쨌든 하여튼 신을 파악한 뒤에 잡아야 되는 사기꾼이네.
그래서 이제 군
100% 사기꾼.
단위에서 이 정도 금액이 적지 않은 금액이죠, 그죠?
작은 군 단위의 자그마한 소액 그 소상공인들이 수백만 원씩 이렇게 받으면
뭐 소액도 아니고, 예. 지금 또 소상공인도 어려운데 또 이런 식으로 이런 분들 후딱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되겠습니다. 경찰이 분발해서 <laughs> 후딱 잡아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옛날에 이게 1980년대에는 우리 프로야구팀이 생겼잖아요.
네.
프로야구팀의 그 유니폼을 입고 그 제 기억에 그 하여튼 음식점에 가서 곧 그때 프로야구팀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유니폼을 입고 식당에 가서 무전 취식을 한 뒤에 곧 보내주겠다 이래가지고
참.
도망가.
그런 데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 사기꾼들이 행태가 날로
그래서 이게 이제 요런 기사들은 좀 이제 좀 안 나야 이 어려운 시기 또 꼭 어려운 시기 되면 꼭 이런 일들이 많더라고요.
사기꾼들이 머리가 좋기 때문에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예.
특히 어르신들이 이런 사기꾼에 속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전투 식량을 대신 좀 구입해 달라, 라는 이제 그런 말로 이제 군인 이제 신분으로 거짓을 군인 사칭을 해가지고 사기를 친 사람이 지금 빨리 잡혀야 될 건데, 그죠?
네.
일단 사기 사건이 하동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본부장님, 다음에는 그 지금 이거 한번 들어보셨죠? 그 조세특례제한법하고 자본시장법 개정안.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발의를 했는데, 예,
우리 지역 국회 갑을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대표 발의한 법이 단지 뭐 발의했다 내지는 그래가 뉴스가 많이 됐는데 일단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야 제대로 된, 그죠?
예, 예, 통과를 해야 되니까, 예, 시행이 되는 거죠.
실제로 시행이 되는 법안을 두 개를 그로 속에 바람직하네, 그죠?
이제 그 일단 뭐 발의해서 안 끝나고 일단 본회의 통과했다니까, 예, 예, 예.
통과해서 제정이 됐다 내지는 재개정이 됐다는 데 대해서
그래서 국민의힘 박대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세특례 제한법하고 공중협박죄 신설법 등이 지난달 28일 날 국회 본회의를 잇따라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 조세특례 제한법 내용을 보면 10년 넘게 탄 노후차를 폐기하고 올 상반기까지 신차, 새 차로 바꾸면 자동차 개별 소비세가 최대 70%까지 감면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종전까지는 그 불특정 다수를 향한 협박죄를 규율하는 명시적 처벌법이 없었던 실정이었는데요. 이번 형법 개정안을 통해서 사람의 생명, 그 다음에 신체에 위해를 가할 것이라는 내용으로 공연히 공중을 협박한 사람을 처벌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공중 협박죄네, 그죠?
그게 공중협박죄입니다. 예, 그런 내용을, 예,
앞으로 그런 게 있었잖아. 종종 보면은 뭐 어디에 테러를 가하겠다라든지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예,
누구 어디 종로에서 무슨 뭐 요 앞에 보니 그런 게 있던데 어디에서 뭐 위해를 가하겠다는 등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 공중협박법이죠. 공중협박을 뭐 했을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다음에 상습범의 경우는 가중처벌, 그리고 미수범도 처벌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불특정 다수에 대한 무차별적인 폭행 내지는 폭력, 그걸 이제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마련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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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법에, 그죠? 그렇게 된 이야기. 모처럼 좋은 법을 하나 우리 박대출 국회의원하고
예. 그다음 뭐 강민국 의원 대표 발의한 그 자본시장법 개정안, 예, 요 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보면 이제 뭐 저도 이게 뭐 자본시장법이라는 그 내용을 잘 모르긴 한데 공개 매수 관련 규정이 증권시장, 장내시장과 다자간 매매 체결 회사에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정비를 했다.
강민국 의원은 또 네.
그리고 특히 다자간 매매 체결 회사에서의 매매 거래에 따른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발생하는 손해를 배상하기 위해서 거래소의 손해배상 공동기금을 활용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했다.
오늘부터 뭐 뉴스 들으니까 대체거래소 하는 게 나오더라고.
예.
우리 지금 정시 정권 우리 코스닥이나 코스닥하고 뭐죠?
대체. 음, 음, 음,
지금 우리 증권시장에 코스피하고 그 외에 지금 대체거래소가 하나 생겼다 하다.
음, 음, 음. 이제 3월 4일 날 출범하니까 이제 오늘이죠.
오늘 3월 4일부터 3월 출범을 했다.
우리 촬영일 기준 오늘인데 일단 투자자 거래에 있어서 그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던 공개 매수 규제, 그다음에 손해배상 공동기금 적용 불명확 등이 이번 법안으로 좀 해소가 되었다라는 거고, 3월 4일 오늘 기준으로 출범하는 이 대체 거래소가 그래도 조금 좀 빨리 좀 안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예. 거래소의 거래 환경이 조성됐다.
그래서 일단 그 박대출 의원은 조세특례제한법, 강민국 의원은 자본시장법 개정안이
네. 공정협박제도 신설됐고,
예, 국회 본회의를 통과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맨날 우리가 기자들이 뭐 발의했다만 주로 쓰다가 제대로 된, 그죠, 법이 이제 제대로 본회의에 통과해가지고 시행하게 된 구체적인 법으로, 그죠, 시행이 됐다는 것을 성과죠.
이제 국회 본회의도 그렇죠. 이게 지금 국회 계류 중인 법안이 뭐 엄청
어마 여러 수만 건 안 되겠습니까?
예,
그 중에 이제 법 제대로 이제 시행하는 실질적인 법으로 지정됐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점에서 좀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 진주로 봐서는 좀 아픈 손가락이죠. 중앙지하도 상가. 뭐 옛날 진주의 중심 상권이었죠.
에나몰,
지하도 상가가. 근데 요즘엔 최근에는 좀 이게 많이 이제 좀 침체를 했고, 여기에 대한 이제 유동 인구들도 상당히 줄어드는 바람에 이제 그 안에 지하도 상가 안에 그 에나몰이라고 기존 상점도 있지만 이제 청년몰 식이죠.
청년몰, 예.
청년몰도 이제 같이 운영이 됐는데 그게 좀 잘 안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생긴 그 진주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소상공인하고 청년 창업 지원 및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중앙지하도 상가 에나몰의 신규 입점자를 모집을 할 계획입니다.
이게 참 안타깝게도 이게 생활 패턴의 변화 내지는 또 우리의 지역의 상권 변화, 그죠? 그다음에 주거 인구의 또 분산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데 이게
뭐 소식은 전해드리는데 이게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저희들을 꼭 가시라는 말, 그 말씀은 아니고 1차적으로 일반 점포 22개소하고 청년몰 10개소.
잘 될지도 모르겠네. 청년몰 10개소. 청년들한테 그냥 공짜로 주면 안 될까? 공짜로 줘야 되겠는데. <laughs> 공짜로 줘요.
<laughs>
공짜를 줘도 이게
근데 저는 이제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 그 진주시설관리공단 관계자의 멘트가 이제 나와 있거든요. 진주 원도심의 핵심 상권이 현대적 쇼핑 공간으로 탈바꿈되고 인근 진주성과 연계를 통해 주변 상권과 원도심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한다. 이런 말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쓰면 좋지 않을까?
그럼 뭐라고 이야기할 건데 공단 관계자 당연히 그렇게 이야기해야지.
아니 이게 근데 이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면 배달의 진주처럼 시에서 뭔가 이렇게 뭐 될 수 있다 이게 그 뭐라 그러죠?
<laughs> 기대하는.
그 옛날에 인체 실험할 때 그걸 쓰는 그걸 마루타식으로 저는 자꾸 이렇게 활용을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니 뭐 관계자는 일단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뭐라 그러겠어.
예. 사실은 아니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걸 그냥 뭐 현실은 그렇지 않지만 계속 희망을 <laughs> 불어넣어줘야지.
<laughs> 또 여기서 또 말이 살 갈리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걸 그럼 뭐라 그래? 지금 굉장히 어려우니까 뭐 들어오지 마세요 할 겁니까?
우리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거지.
뭐
이게 22개 일반 점포 22개하고 청년몰 10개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원도심 활성화 됩니까?
비어 이제 오래됐죠 이게.
그거하고 연결해가지고 진주 대첩광장 역사공원하고 뚫어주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뭐 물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32개.
표현을 할 수 있으나 혹시라도 그걸 믿고 이 말을 믿고 또 들어가 가지고 또 다른 피해를 계속적으로 양산을 시킨다라고 한다는 측면이 만약에 있다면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멘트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리 됐으면 좋겠다는데 뭘 지금 기대한다니까. 좋겠다. 그리 됐으면 좋겠다. 들어와서 <laughs> 장사를 잘하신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럼 와갖고 뭐 떼돈을 벌기를 기대한다.
그렇죠.
그래도 상관없단 말입니까?
그렇지.
어차피 그 유동인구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금 비어인 지 오래됐거든요. 이게 리모델링 다시 리모델링 한 뒤에 수십억 들여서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뭐 그 뒤에도 숱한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했는데 청년몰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비어있는 지도 상당히 오래됐다고. 그러면 청년몰 이거 그냥 진짜 작업하려는 우리 청년들에게 그냥 무료로 주면 안 될까?
그 희망사항이죠.
<laughs> 무료로
현실적으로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주면 안 될까?
<laughs> 그럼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요.
<laughs>
참 문제입니다.
그 어차피 비어 있는데 뭐 내가 우리 그 예전에 왜 그거 있잖아요.
예.
그 아파트 한참 경기 좋을 때 그죠? 왜 추첨 쭉 하잖아요. 1순위, 2순위. 그래도 왜 포기하는 거 있잖아. 포기하는 거. 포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때도 뭐 관련 법도 있고 했잖아요. 그런데도 줍줍이라는 용어 나왔잖아. 줍줍. 에? 포기하는 물량에 대해서. 그렇듯이 특별한 진짜로 진짜로 특별한 대책이 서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입점자 모집하는 게 저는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노력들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같이 이렇게 해줘야 되지. 지금 허벌판에 옛날에 진주 그 중앙시장 인근 거기다 누들로드라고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 그 뭐 면을 이렇게 판매하는 업체도 모집해가지고 지금 그거 안 됐죠. 중앙시장 안에 또 청년 그것도 해가지고 그것도 또 안 되죠.
아이고,
그런데 이거는 이제 들어와가지고 진짜 그걸 아파트 그걸 만드는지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되고.
수십억씩 수억씩 투자해서 완전히 획기적인 진짜로 혁명적인 사고를 통한 뭐 획기적인 뭐 대책이 있지 않으면 참말로 어려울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게 진주의 원도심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이제 큰 대책, 이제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된 이후에 그 다음에 좀 세부적인 대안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연계시켜 가지고 한다면은 또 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진주 원도심 활성화라든지 전국적인 현상이긴 하지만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그런 대책들이라든 이런 것들을 지자체 스스로 마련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혁명적이고 폭발적인 뭐 대책이 나오지 않는 한 원도심 활성화 대책을 찾기 쉽지 않고, 특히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가 중앙지하도 상가인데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예,
비어 있는 지 오래됐고,
에나몰에 입점하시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러한 이제 주변 뭐 무슨 사업을 하시면은 뭐 주변 상권 분석 이런 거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권을 분석했을 때 진주시 자체가 여기에 상권이 얼마만큼 활성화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없으면 그냥 이런 사람들을 그냥 데려와고 마루타로 그냥 쓰고 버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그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긴박한 거거든요. 이걸 해가지고 성공을 해서 자기가 향후에 어떤 삶의 계획으로 삼아야 될 그런 굉장히 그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사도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에 그냥 이렇게 다른 어떤 대책들도 없이 그냥 신규 모집한다라고 하는 게 저는 조금 맞지 않지 않는가 하는 생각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방안을 한번 좋은 방안을 한번 찾아서.
좋은 방안이 좀 해마다 계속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안 되니까 지금 다 나가고 또 뭐 신규 모집하는 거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시가 조금 신경, 우리 또 시설관리공단이라는 공단을 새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단순히 그냥 이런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공단이 아니라 좀 이런 이게 뭐 시설 뭐 관리만 하는 공단이겠지만 그 지역에 있는 뭐 에나몰이라든지 중앙시장 청년몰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좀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참 난제 중에 난제입니다. 이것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중앙지하도상가 뭐 신규 입점자 모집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laughs> 길게 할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저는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들어갔다가 실패를 하고 나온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laughs> 어렵죠, 이거.
오늘
사람이 안 오는데 뭐 일단 유동인구가 있어야.
그러니까요. 뭐 아무리 많은 걸 해도 뭐
에? 그 진주 지금 진주 사치민들한테 지하상가 가본지 언제 가본지 한번 물어보라고.
저는 가본 적이 별 기억이 없습니다.
<laughs> 에? 나는 요 앞에 여권용 사진 찍으러 한번 간 적이 있고 참말로 안 가지더라고.
예.
안 가지고
그 뭐 차댈 데도 없고 차대고 뭐 예를 들어서 진주 대첩광장 그 거기다 지하 거기다 차 대고 또 걸어가도 한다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 뭐
그래서 이게 조금
BTS를 불러와서 매일 매일 공연을 한다든지 <laughs> 그리 되면 모를까.
에헤이 또 셀럽 불러 그 뭐 몇 번 부르기
그게 뭐 필요성이 없는 곳에 그죠? 사람 발길이 갈 리가 없잖아.
그렇죠.
이게 뭐 아주 유명한 음식점이 하나 있다든지, 그죠? 뭐 우리가 전주 한옥마을 이런 데 가면 뭐 그 한옥도 있지만 여러 가지 또 볼거리도 있고 그렇죠.
근데 본부장님 우리 지하도상가 에나몰에 누가 더 입점하면 한 개 사무로 갑시다.
그렇듯이
우리 뭐 말만 떠들 게 아니고 뭐 아니 그 우리라도 좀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가 될 빼야 뭐 그 음식점이 또 업종 제한이 돼 있어서 지하기 때문에 음식점이 안 돼요.
조리 안 하고 뭐 파는 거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하모 아이스크림 사고 뭐 이런 거 그런 거라도 한 개 또 우리가 또 구입을 해줘야 우리도 동참을 하면서 욕을 해야 되지.
아이스크림 이런 거. 겨울에 여름에 에어컨하고 이게 난방 시설이 잘 돼 있어서 노인들한테는 딱 맞는데 노인들이 접근하기가 따뜻하고 그죠? 여름에 시원하고 노인 시설을 만들면 혹시 또 뭐 그게 안 좋나?
근데 그것도
공기가 안 좋아서 그렇나?
아니 그것도 시의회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하도 상가에 그 중앙난방이에요.
음.
중앙 냉난방이다 보니까 이게 냉난방이 시작되는 쪽에서 가까운 쪽은 냉난방이 너무 잘 돼요.
좀 낫고. 음.
근데 멀리 떨어져 있는 데는 더운 날에는 덥고 추운 날에는 추운 거예요.
음.
내부적인 문제도 있고 이게 종합적으로 이걸 종합적으로 한번 그리고 굉장히 치밀하게 계획적으로 이 지하도 상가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라는 그런 대책들이 정말로 마련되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그냥 신규 모집해가지고 뭐 너가 와갖고 잘 해봐라 뭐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장사 안 될 때 뻔하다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곳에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 시대의 상황이 시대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또 각광받을 때도 있고 그러죠.
예,
옛날 70년대, 80년대는 이게 당초에는 방공호 개념 플러스 그죠?
그렇죠.
방공호 옛날에 남북 대치가 심할 때 방공호 개념으로 허가를 얻어서 그러다가 이제 20년인가 30년간 자기들 건설한 회사가 부동산을 해먹고 뭐 이런 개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대가 변해가지고 한때는 진주의 최고의 상권이었죠.
예. 그렇죠.
최고의 상권이었는데 시대가 변했는데 뭐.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단신으로 처리해야 될 걸 지금 제일 길게 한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음.
근데 그게 사실이니까. 지금 젊은 친구들 물어보면 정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내용 좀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렇게 자주는 못 만나지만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좀 그런 이제 좀 살떨리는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그 친구들 이야기를 못 하니까 대신 그런 이야기들을 좀 전해드렸다라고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진주평론 위클리 이슈 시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본부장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